예, 열한 시 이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하락 출발, 낙폭을 상당히 좁혀가는 흐름들입니다. 다행스럽고 또 고민이 있는 시장 흐름인데요. 오후장 터닝포인트 잡아보면서 투자 전략 세우겠습니다. 헤르메스 스탁 하창완 본부장님 모셨고요. 주식명가 엠티엔더블유 허반석 어드바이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바로 얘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어, 걱정과 고민들이 많으니까요. 터닝포인트 첫 번째 내용입니다. 예, 일단 뭐 우리 선거 결과도 그렇지만 더 중요한 것은 미국의 고물가에 따른 고금리 지속 우려, 멀어지는 금리 인하. 소위 뭐 유월에서 칠월로 금리 인하 시기가 늦어졌다가 이제 칠월도 물 건너간다는 그런 그 분석과 에, 흐름이 많은데요. 시장 대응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창완 본부장님?
네, 어, 일단은 뭐 시장에서의 불안감들이 좀 확대가 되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왜냐면 말씀 주신 것처럼 씨피아이에 대한 이런 발표가 굉장히 높게 나왔고, 어, 작년 구월 이후로 최고 수준의 좀 흐름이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제 주거비나 에너지 쪽이 주요 원인인데, 어, 특히나 뭐 에너지 같은 경우야 변동성이 지금 지정학적 리스크나 이런 부분에서 단기적으로이라고 봐더라도 주거비 같은 경우는 사실 최근에 좀 떨어지는 속도가 많이 더뎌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거비 부분만 놓고 보더라도 상당히 좀 고착화가 될 가능성이 높겠다라는 부분이고, 시장에서는 금리에 대한 인하 가능성을 굉장히 먼저 선반영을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런 물가 지표에 따른 불안감들이 확대가 되는 것은 아무래도 그러한 가능성 자체를 줄여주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좀 기술적인 어, 이런 반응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전거래일에 이런 아홉 시 반에 발표된 이후에 미국 증시가 대거 하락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강했었던 산업 쪽에서 뭐 엔비디아 쪽, 반도체 쪽이 상당히 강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비트코인 쪽이 굉장히 강했거든요. 둘 다 각각의 요소는 있긴 하지만 원래는 금리가 올라갈 때 상당히 무너져야 되는 산업군들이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버티고 있다라는 거는 실적과 모멘텀 발로 충분히 이런 금리에 대한 고착화 부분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심리가 더 강하다라는 부분으로 볼 수 있고요. 금일 오늘 반도체 시장을 또 중심으로 회복세가 나타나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오늘은 그 수출 데이터에 대한 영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사월 일일부터 십일까지 수출입 데이터가 나왔는데 반도체 부분이 무려 증감률이 사십오 퍼센트로 저번 달 같은 경우도 수출 데이터가 뭐 삼, 사십 퍼센트대 이상 좋아지는 흐름들이 나타났었는데 추가적으로 이렇게 좋은 흐름들이 나타나면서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이 굉장히 강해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도 그런 실적 베이스로 상당히 좋은 흐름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여전히 그런 부분을 집중을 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금일 뭐 옵션 만기에다 위클리 옵션 만기일인데도 불구하고 어, 흐름에서 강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것은 결국엔 반도체 중심으로의 최근에 삼월 이십일 이후부터 꾸준히 들어왔었던 이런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들에서의 이탈이 전혀 나오지 않고 있다라는 거고, 그 얘기는 시장에서 주력으로 바라보고 있는 산업군들에서의 수급 흐름이 깨지지 않았다라는 거기 때문에 충격이 나와도 빠르게 회복이 된다라는 부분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뭐 환율이라든지 금리라든지 국채금리들을 본다라고 한다면 사실 상당히 좀 리스크한 자리임에는 틀림이 없지만 지금 시장은 반도체에 대한 이런 외형 성장과 또 실적 기반으로 우리나라 시장이 특히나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좀 단단하게 움직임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오히려 좀 과하게 하락이 나왔을 때 외국인들의 수급 이탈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저는 오히려 매수의 기회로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허창원 본부장님 의외로, 어, 시장에 대해서 단단합니다. 그러니까 충격이 흔들림은 있겠지만 이거를 크게 밀어내거나 추세 하락으로 갈 요인은 아니라고 보셨는데요. 그러게요. 환율도 부담이고 그런데 외국인들이 지속적으로 사고 있는 게 긍정적이기도 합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나 허반석 위원님, 뭐 미국 시장이 뭐 여러 요인들로 인해서 흔들린다고 하면 우리 시장이 자유로울 수 있겠는가 이런 걱정도 좀 되긴 해요.
그렇습니다.
음.
앞서서 연결어를 그러나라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네, 예, 예.
저도 마찬가지로 그러나라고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외국인들의 선물 누적 매수가 과매수권이다라는 이야기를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일월 달 같은 경우와 지금 사월에 접어들었었던 모습들이 조금 어, 동일한 여건이 형성되고 있다라는 코멘트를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연말에서 일월로 넘어오면서 기대했던 부분들은 뭐냐. 시장은 오에서 육 회 금리 인하를 기대하면서 주가 상승으로 가격의 금리 인하 기대감을 반영시켜 놓고 있었죠. 시장은 오에서 육 회, 하지만 연준 위원들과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은 연내 삼 회 정도가 적당할 것 같다라는 컨센이 모아지고 있었던 모습입니다. 시장과 연준의 금리 인하 경로에 있어서의 갭 차이가 발생을 했고, 거기에 더해서 우리 시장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의 선물 누적 과매수권에 들어왔었다라는 거죠. 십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이십팔일 연말까지 외국인들의 선물 누적 매수가 팔조 사천칠백억 원에 달해 있었는데, 지금 사월 들어섰을 때 우리나라 선물 누적 매수가 일월 이십삼일부터 사월 이일까지 팔조 오천사백억 원의 외국인들의 선물 누적 매수가 기록되고 있는 와중에 지금 씨피아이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연내 시장은 삼 회, 어 그래 연준이 이야기했던 삼 회 정도의 연내 금리 인하 컨센을 오케이 받아들였어. 그러면서 우리는 일월 달 가격 조정을 한번 겪었지 하면서 그 다음 이제 컨센이 다시 모아졌으니까 그것을 다시 가격에다가 반영하면서 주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반도체 주도의 상승이었죠. 그러면서 주가가 올라왔는데 지금은 다시 연내 삼 회에서 이 회 또는 일 회로 금리 인하에 대한 경로가 연준에서 다시 수정을 하는 발언들이 나오고 있는 와중에 씨피아이가 올라오면서 물가가 그렇게 생각만큼 낮아지는 것 같지 않아 라고 하니까 유월 금리 인하에서 이제는 구월 금리 인하로까지 컨센이 다시 후퇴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일월의 여건과 유사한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죠. 외국인들의 선물 누적은 과매수권에서 금리 인하 경로가 뒤로 밀려져 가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시장이 어떻게 반응을 할 것인가? 이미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가격에 반영을 해놓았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은 조금 더 조심할 필요가 있겠다. 그런데 주가 지수가 오늘도 선물에서 외국인들이 오천억 매도했다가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들이 나오는데 거기에 대한 수급이 어디에 집중되고 있느냐? 반도체에 집중이 되고 있더라. 그럼 반도체도 마찬가지로 많이 오른 반도체에 대해서는 보유자 영역으로 남겨두시고 지속적으로 강조드리는 것은 실적 시즌을 준비한 반도체, 기술적 해자가 있는 반도체를 우리는 오히려 조정 시에 담아놓는 전략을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 지금은 너무 추격 매수하기에는 부담스러운 여건들이 우리 주변에 있더라라는 보수적인 관점을 조금 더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보수적으로 일단은 미국 시장의 흐름들을 조금 며칠 좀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다만 핵심은 이제 반도체 중심의 흐름들은 지속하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외국인 매수 이런 것들이 장을 좀 뒷받치는 요인입니다. 터닝포인트 두 번째 내용 확인할까요? 예, 뭐 물가뿐만 아니라 고유가와 또 지정학적 리스크, 중동에서 뭐 조만간 또 뭔가 터질 것 같은 분위기들이 지금 고조되고 있는 건데요. 그건 뭐 알고 있고 그걸 전략적으로 좀 활용할 수 있는 어, 헤지 전략 혹은 관심 가질 섹터가 있을까? 하창완 본부장님, 뭐 석유라든지 뭐 원자재 관련주 이런 거잖아요. 방산도 포함되나? 네.
네, 뭐 역자면은 다 방산도 포함이 되긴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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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구리랑 연관이 되니까요. 그래서 사실 이제 원자재 쪽에 대한 흐름들은 좀 잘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원자재 시장에서 주목이 되고 있는 쪽은 뭐 코코아나 뭐 유가, 원유 쪽, 그리고 이제 구리, 금, 은 이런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 주신, 말씀을 드린 그 부분들은 반드시 좀 체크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일단 금일 같은 경우는 지정학적 리스크에 대한 확대 우려가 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어, 유가를 중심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사실, 상황입니다. 근데 사실 이제 전반적으로 원자재 같은 경우는 공급망 관련된 이슈에서 좀 문제들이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구리 같은 경우는 애초에 기후변화에 따라서 이제 주요 광산에서의 이런 채굴량이 줄어들고 있고 어, 제련비에 대한 이벤트가 있는 상황이어서 중국 쪽에서 좀 합 합작해서 이제 감산하는 이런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공급량은 확 줄어들고 있는데 어 이제 뭐 데이터 센터라든지 뭐 여러 가지 지금 구리를 활용해서 어 산업적으로 성장하는 부분들이 좀 크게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수요는 증가하고 있는 부분이어서 좀 문제가 되고 있고요. 뭐 유가 같은 경우는 러시아 정유 시설에 대한 드론 공격들, 그리고 이란이 산유국에서 상당한 어 지위를 가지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만약에 지정학적 리스크가 확대가 된다면 또 유가에 대한 이런 흐름들이 좀 문제가 되지 않겠느냐에 대한 부분이고요.
또 호르무즈 해협 관련된 부분에서도 사실 오늘은 그래서 해운주가 같이 움직이고 있는데 그 안에서 물동량이 굉장히 높은 건 또 천연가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천연가스 에너지 쪽으로도 순환매 흐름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구리 같은, 어, 구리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전선에서 변압기까지 넘어갈 수 있는데 변압기는 또 반도체와 함께 가는 산업군으로 굉장히 좀 강력한 상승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원자재에서 파생될 수 있는 부분들, 뭐 풍산 같은 경우도 오늘 좋은 이유가 이제 이런 무기 쪽 구리 활용해서 하기 때문에 관련된 부분에서 방산까지 엮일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원자재를 바탕으로 사실 다양한 산업군들이 추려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시장에서 충분히 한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다라는 점, 시티그룹에서는 유가 어, 배럴당 백 달러 수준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공급망 이슈만으로도 어, 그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동안 이런 이제 원자재 관련된 종목군들의 관심을 좀 가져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예.
과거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을 때는 굉장히 지금보다 주가의 상승 여력들이 높았었던 과거 전례들도 있기 때문에 상방룸이 아예 없다라고 보기는 어렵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유가는 기본적으로 뭐 정제마진 높이니까 이거죠. 뭐 정유 관련주라든지 유가 올라가면 사실 조선주 이런 쪽도 수혜가 됩니다. 조선, 해운. 근데 어, 보면 허반석 의원님, 조선, 이 해운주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도 그렇고 사실은 좀 변동성이 되게 크게 나타, 약간 테마성으로 나타나서 좀 까다롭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변동성, 베타가 좀 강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해협에서 해적들의 뭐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더라라고 한다면 조금 더 강하게 올라갔다가 다시 차익 매물을 맞고 내려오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트레이딩 관점에서 지속 가능한 섹터들은 지난주부터 지속적으로 유가 관련된 쪽에서의 트레이딩 가능하다. 하지만 주말을 앞두고서 어떤 일들이 나올 줄 모르기 때문에 주말을 넘겨서까지 보유하는 트레이딩 트레이더들은 그렇게 많지 않더라라는 점들을 조금 한 가지의 유의사항으로 트레이딩 하기에는 괜찮지만 주말을 넘기기에는 다소 부담감들이 있더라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유가, 고환율, 고금리에 대한 삼중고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지정학적 리스크가 아직 남아있죠. 씨피아이에 대한 이야기 우리에게 노출이 됐고 이벤트가 소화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총선 결과에 대한 것도 노출되었고 소화 중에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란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겠다라는 이야기는 아직까지 우리 시장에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 노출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이 어, 조금이라도 둔화되고 완화되고 진정의 국면을 보일지 아니면 실제로 이란이 이스라엘을 드론이나 미사일로 공격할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노출되지 않은 회색 코끼리와 같은 모습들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주의가 하나 필요하다라는 것들 좀 보시면 좋을 텐데 지속적으로 여기에다 하나 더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부동산 피에프 관련된 부실에 대한 문제인데요. 우리나라 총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어, 노출, 언론에 대한 노출을 조금 자제시키고 있는 모습들은 없지 않았는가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피에프 부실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올 때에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감들도 조금 둔화될 경우에는 어, 여기에 금융권, 부동산 관련된 쪽에서도의 문제가 우리 증시에도 드리울 수 있겠다라는 부분들 좀 관심을 가져보신다면 부실채권 관련해가지고요. 고려신용정보나 에스씨아이 평가정보 같은 경우에도 신용평가정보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하나의 대안으로 살펴볼 수 있겠고요.
음.
혹은 인플레이션 둔화 폭이 줄어들고 있다 해서 혹여나 금리를 인상하는 것 아니야라는 뉘앙스가 비춰질 경우에는 제주은행이나 리드코프나 푸른저축은행이나 이런 금리 인상에 대한 기대감들이 단발적으로나마 트레이딩 가능한 영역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너무 유가에 함몰된 모습으로 어, 편협한 어, 투자보다는 트레이더들이 다음을 준비할 때는 어디 쪽에서 움직임들이 또 나올 수 있을까? 부실 채권이나 금리 인상은 혹시 concern이나 언급이 나오지 않을까? 여기에 대한 주의도 필요하겠다 언급드리겠습니다.
네, 시장 전반적인 분위기는, 어, 부담스럽지만 그 가운데서도 헤지 전략으로 볼만한 섹터들이 있죠. 그걸 두 분이 아주 잘 이렇게 발라내서, 어, 얘기를 디테일하게 잘 해주셨고요. 터닝포인트 세 번째 내용 넘어갈게요. 다음은요. 예, 미국 증시 조정에도 엔비디아는 강했다. 요거는 뭐 엔비디아도 강한 건 사실이지만 사실은 반도체 주는 미국도 필라델피아 반도체주가 좀 약하거든요. 그중에 엔비디아는 사실 선조정을 좀 받았기 때문에 이제 어제 목표가 상향도 올랐고요. 우리는 뭐 그거보다도 국내 반도체주에 관심이 많은데 오늘 하이닉스도 지금 이 점 육 퍼센트 상승세, 한미반도체는 이제 마이크론하고 얘기로 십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허반석 의원님, 반도체, 예, 아까도 중요하게 말씀하셨잖아요. 전략 다시 세울게요.
엔비디아가 강했다라는 질문에서 강했다라의 씨피아이가 예상치를 상회했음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가 강했다. 여기 강했다에다가 방점을 찍기보다는 엔비디아는 이미 고점에서부터 선 조정을 조금 받았는데 약 십오 퍼센트가량의 조정을 받았습니다. 조정을 받고 나서 반등하고 있다라는 점에 어, 조금 방점이 찍혀야 될 것 같다라는 의견을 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시장 전반에 걸친 조정 국면에 진입했을 때 아직까지 수급 이탈이 없는 기존에 강했던 종목들의 수급 이탈이 없을 경우에 거래량을 포함한 차익 매물 출회가 없을 경우에 조금 더 강세가 이어질 수 있다. 하지만 여기에서 차익 매물이 출회되기 시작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일전에도 경험을 했습니다. 차익 매물 출회가 강할 때는 일단 피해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적인 음, 투자자의 경우에 내가 그 고점에서 같이 거기에 올라타기에는 부담감이 있다. 그래서 보유자 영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안으로 말씀드렸던 반도체가 아이에스씨, 아비코전자, 원익 아이피에스 등의 원익 그룹주다 라고 콕 집어서 강조를 드린 바 있습니다. 왜냐? 아직 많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이다라고 안내를 드렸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의 캐펙스 투자가 확대될 경우에 그에 따른 매출 증가 기대감이 있는 종목 중에 클린룸에 대한, 드라이룸에 대한 매출 기술력이 있는 신성 이엔지에 대한 이야기들 대안으로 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반도체를 보시더라도 저는 일단은 엔비디아가 반등한 부분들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에 대한 반등, 외국인들의 수급에 쏠림이 있는 것들 긍정적이나 보유자 영역이다.
음,
그래서 신규로 보실 때는 그러한 종목들 이외에 매출 확대 포인트, 실적 시즌을 준비하는 대응들이 필요하다. 오늘도 세 가지 종목을 강조드렸습니다. 아이에스씨, 아비코전자, 원익 아이피에스 이 부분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반도체에 관한 전략들, 종목 이야기들 계속 해주고 계신데요. 예, 반도체가 주도하는 시장에서 효과적으로 어, 주가 오르고 있습니다. 자, 다음 짚어봐야 될 게 오늘 하나 있죠. 네, 이제 총선이 끝나고 나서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결과에 따라서 정책, 특별히 에, 뭐 금투세 이런 것도 있겠습니다만은 value-up 종목들이 어떻게 될 것이냐, 단기적으로는 영향이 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잖아요. 그러나 중기적으로는 관심 가져볼 필요가 어, 있다라는 시각이잖아요. 하창완 본부장님, 생각 어떠세요?
네, 뭐 결론을 잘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뭐 추가적인 조정이 일부 나올 수는 있겠으나 사실 그 큰 방향성 자체를 꺾기는 어렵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특히나 금융주 같은 경우는 주가의 되돌림 현상이 상당히 강하게 나타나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이렇게 뭐 좀 지금 구간도 괜찮고 아니면 조금 더 기다리셔도 좋을 것 같은데 조금 더 여유를 가지신 다음에 만약에 조금 더 저피비알 관련된 종목군들, 특히나 이제 주력 산업군에서 눌림 현상이 나온다라면 저는 다시 한번 모아가기엔 정말 너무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물론 이제 어, 상법을 개정하는 부분에서야 논란, 노이즈가 여전히 나오겠지만 뭐 아이에스 계좌라든지 아니면은 뭐 추가적으로 환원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충분히 많이 있고 세제적인 부분들을 진행을 할 수 있는 그 큰 틀에 대한 흐름들은 바뀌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실적이 나오거나 아니면 환원 정책을 강하게 하고, 하고 있고 정부의 그런 영향들에서 빠르게 반영이 될 수 있는 산업군들은 어, 이렇게 많이 눌렸을 때 다시 한번 기회를 포착해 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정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대표적으로 자동차 금융주가 우선인가요?
맞습니다.
네.
왜냐면은 그들이 이제 실적적으로 봤을 때도 그리고 주주 환원 정책으로 봤을 때도 상당히 강해질 수 있는 부분이고요.
예.
뭐 은행이야 뭐 이제 이, 그 여러 가지 부분에서 지금 단기적인 악재들은 있기는 합니다만 어, 충분히 그런 것들이 좀 시장에서 이미 선반영이 어느 정도 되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사실 자동차 같은 경우는 뭐 알오이 부분으로 넘어가더라도 너무 아직까지도 매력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두 산업을 중심으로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미국의 물가 상승, 어, 금리에 대한 부담감, 그리고 총선 이후에 정책적인 value-up에 대한 걱정들 생각 들어봤고요. 마지막으로 터닝포인트 종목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략해 볼 만한 종목들은 뭐가 있을까? 하창완 본부장님부터 말씀해 주시죠.
네, 저는 오늘은 글로벌 텍스프리라는 종목을 좀 들고 왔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실적이 굉장히 강한 산업군들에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뭐 최근에 전선이나 변압기 너무 많이 말씀을 드려서 좀 다른 쪽으로 들고 왔고요. 일단 글로벌 텍스프리라는 기업이 지금 일매출이 최고치를 갱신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여행들도 상당히 많이 오고 있는 상황이고 미용 의료기기가 최근에 굉장히 강한 흐름이 나온 것도 결국에 면세 쪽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거든요. tax refund 쪽에서.
그래서 그러한 기조로 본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시세 분출이 가능할 것 같고요. 지금 실적이 이전에 칠천사백 원대 고가 부분을 형성했을 때 일매출보다 훨씬 더 높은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방 여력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어, 추가적인 이런 여행객들의 수요 확대에 따른 어, 이런 기대감들은 여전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또 이제 비수기 부분에는 또 올림픽이 있다 보니까 그런 비수기 부분을 원활하게 만회하지 않을까라는 부분들, 그리고 내수에 치중되어 있었던 tax refund 사업이 지금 해외로 뻗어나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제 앞으로의 외형 성장을 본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실적적인 부분에서의 개선 기조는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또 요즘 요번 실적은 특히나 더 수출 데이터가 좋게 나오거나 아니면 실적이 굉장히 좋은 산업군들 위주로 상승 기조가 나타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는 충분히 좀 관심 있게 보실 만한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격 전략은요?
네, 가격 전략은 일단 일 차적으로는 전고점 라인 부분이 칠천사백 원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차로는 팔천 원까지 충분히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뚫어준다고 한다면 신고가 랠리 나오게 될 텐데 어, 그렇게 된다면 과거의 흐름을 본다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상방은 크게 열릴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손절 라인은 오천삼백오십 원입니다. 왜냐하면 실적이 이렇게 좋음에도 불구하고 이전에 좀 직전 그 돌파하기 직전에 고점 라인 부분을 다시 이탈을 한다고 했을 때는 상당히 비중 조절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정리드리겠습니다.
예. 지난주부터 이제 굉장히 관심 있게 여러분들이 언급하는 종목인데 계속 예, 잘 갑니다. 글로벌 텍스프리. 허반석 어드바이저는 신성 이엔지, 씨에스윈드 이전에 말씀하셨던 종목들이 잘 가고 있습니다. 잠깐 짧게 리뷰해 주시고 오늘 관심주 이어가 주세요.
네, 신성이엔지는 실적 확대 포인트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안내드리고 나서 이제 위아래 위아래 패턴이 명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천이백오십 원 아래에서는 매수의 관점의 흐름들이 나오고 있고요. 이천오백오십 원 위에서는 되돌림이 가끔씩 나오고 있는데 지금 자리도 마찬가지로 중기 되돌림 자리에서 반등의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천이백오십 원 구간에서부터 아래 꼬리 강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드라이룸, 클린룸과 관련, 관련된 기업입니다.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이 있기 때문에 재매수 관점도 괜찮고요. 매수하신 분들은 이천팔백 원에 대한 목표가 그대로 유지, 재도전 가능하다 에이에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으로는 씨에스윈드입니다. 씨에스윈드도 마찬가지로 실적 기대주고요. 그리고 나서 금리 인하 기대감, 미국이나 유럽에서 해상풍력 프로젝트 재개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총선 결과가 야당이 그래도 과석의 의석을 확보하는 모습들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원전보다는 태양광이나 풍력 쪽에서의 강세 흐름들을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요. 어, 목표가 칠만 원에 대한 도전 이어가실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오늘 말씀드린 종목 마찬가지로 실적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롯데관광개발인데요. 글로벌 텍스프리나 롯데관광개발 모두 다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 높습니다. 중국인 관광객들 회복 있고요. 제주도로 입도객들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코로나 팬데믹 이전 수준에서의 어, 차트상 저위험 구간이 이제 어, 마찬가지로 찍고 올라가고 있는 흐름인데요. 저점 구간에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 같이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일 차 목표가로 만 삼천 원 먼저 말씀드리고요. 손절가는 구천 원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공개방송이 주식사관학교 방송 이후에 있기 때문에 씨피아이에 대한 이야기 드렸고, 그럼 금리 인하를 어떻게 우리가 준비해야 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오후 공개방송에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분 오늘 관심주로 말씀하신 글로벌 텍스프리 롯데관광개발 포인트가 사실 같은 결인데 예, 롯데관광개발 같은 경우는 네, 또 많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오늘 오후장 터닝포인트 헤르메스스탁 하창완 본부장, 주식명가 엠티엔더블유 허반석 어드바이저 두 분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